현실은 나한테 아무것도 안 될 것 같은데.
기장함 찾아갈까? 마 가오 잡지 마라. 보시는 것과 같이 부산 건달과 시비가 붙었습니다. 가오를 조직에 잡길래 상남자로서 한소리 해줬습니다. 거를 타선 없는 클립 하이라이트 시작합니다. 자, 들어가자! 나는 29살 유튜버다. 모이라는 정말 안 좋다. 하지만 나는 오늘 또 모이라를 한다. 아, 그게 좀 킹받더라고요 진짜로. 근데 맨날 말하지만 그 라디오 무슨 뭐 나레이션 뭐 나는 29살 유튜버다 이러면 되는데 나는 29살 유튜버다. 나는 29살 오버워치 유튜버다.
나무늘보한테 사랑한다고 듣기 5만원 콜.
알겠습니다. 예, 나무늘보 감 있는지 한번 봐야겠네. 상부상조 마인드가 실제로 탑재가 돼 있는지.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저를 어떻게 생각하나요? 감정적으로 어필해보세요.
카톡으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려주시면 또.
아니 뭐 이제 만약에 뭐 여자친구가 있으면 무슨 말 할 거야?
아, 있어 본 적이 없어서 뭐 상상이 안 되시나요?
부모님한테 한 번씩 하는 말.
아, 부모님한테 한 번씩 하는 말, 용돈 좀, <laughs> 삐라님 용돈 좀 주세요.
잠깐이나마 고요함을 즐겨야겠어요.
손절할게요 앞으로. 하필이면 저런 불효자식한테 전화를 했다니. 부모님한테 용돈 줘. 아이고. 로드호그 있고요. 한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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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소주 나라 맥주공주. 미친 알코올 중독자 바로 컷. 네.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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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나 약간 좀 그림이 그려지는데.
그림 그리게 도와줄게.
아 씨발 올라가! 메테오! 아이씨. 라인 던진다. 망치가 아니라 네 인생이 망한다는 거야. 2층 자리 먹도록 하지. 네. <laughs> 와, 쎄하더라. 이제 한번 역전 드라마 가볼까요? 쉽게는 질 수 없잖아.
소주님?
전 9시에 일어났습니다.
Shut up, fuck you, shut up, 操你妈！
브리기테, fuck you! What are you talking about? China, 예? 새끼 막 짜장면.
개새끼, 개새끼, shut up, 개새끼.
I don't listen. 안 들려요. 오케이. 이 새끼 갑자기 손욕 깔기는 막 브리기테 돌아왔나? 아씨, 아티스트 해야 되나?
아, 막 칠성파 됐나?
아, 돌아왔나? 그거 잡지 마라.
그 뭐고 젠야타 해봐라.
마 개자스가 니 뭔데 내보고 이래라 저래라 하는 새끼 엄마.
한번 들어가자. 마, 욕은 하지 말고 밥은 먹고 댕기나?
어?
밥은 먹고 댕기나?
두드려 맞고 싶나? 니 어디 살아 임마?
마, 내 기장 산다.
바지 기장 늘칸나?
그래.
니 뭐하는 새끼고 임마.
기장 메르치 마 내가 다 잡는다.
어? 그래 알았다. 한 가보지.
가자. 기장 놀러온 붕장 함 사줄게.
곰장어, 나는 곰장어 그런 거 안 먹는데 남자는 서태미나 아이가 서태미나. 어?
그래, 붕장어, 붕장어.
장어 먹는다 장어.
안 먹고
곰장어는 니 나무라 임마. 나는 장어 먹을 거니까.
게임에 집중하자.
오케이.
솔저 원, 솔저 원.
애들아, 근데 게임할 줄 모르나 이거. 뽕스턴 모아가지고 가는 거다. 지금 이제 간만 봐라. 공 딱 왔대. 자, 뽕스턴 이제 된대.
그죠?
됐네. 이제 가는 거지.
변수네, 나이스. 메르시 없다. 밀어.
아나필!
밀어, 밀어, 밀어.
바로 다커 봐봐.
나이스.
왜 이거라니까는.
손일이고. 마, 니 좀 치네.
무슨 일이고 이거. 바티스트 좋다 이가.
마, 니 좀
좀 치나?
변신은 나한테 아무것도 안 될 것 같은데.
기장함 찾아갈까? 막 가오 잡지 마라.
내 해운대 다 묻는데. 17살인데, 소시적에. 가자. 오, 씨발,
밥을 너무 많이 문 거 아이가? 해운대를 문 게 아니고.
아니다.
뽕겐지로 가자. 뽕겐지.
주방 된다.
자리야님, 근데 이거 공기지가 이게 도대체 이거 예.
주방 된다. 겐지야, 꺼라. 겐지야, 가라. 니 세상이다. 와, 묶기 붙네. 시원하게 묶기 붙네. 오, 나이스 솔저 땄다.
뭐 가볼까 얘. 정면이고 나발이고 바로 들어가라 얘들아.
바로 정면. 오, 된다.
자, 들어가자.
아다, 빠가 돌아간다. 안 되나, 이거. 주방 다 묶어버렸다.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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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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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쫄자부터 가라.
솔저 오른쪽, 솔저 오른쪽.
쫄자부터.
목표, 목표, 목표.
좆됐다.
목표 딸피, 나이스. 뭐 던지리고.
무슨 일이고 자리야, 무슨 일이고
자리야 딸피, 자리야 딸피, 자리야 개 딸피.
자리야, 자리야 무슨 일이고
한조 딸피, 한조 딸피.
자리야.
도라에몽 펀치. 한조, 한조.
한조 한조 필. 이걸 좀 잡아라.
아나 원, 아나 원.
뭐하노?
라인 딸피, 라인 딸피, 라인 딸피, 라인 딸피, 라인 컷.
잡아라 그러면 니가. 나이스.
잡았다, 이거. 마, 자리야 뒤에, 자리야 뒤에, 자리야 뒤에.
살아있네. 너무 살아있는데.
한번 살리주이소.
아, 살리고 있습니다.
솔저 개 딸피.
예. 오른쪽에 뭐 적 있나요?
혼자 가!
예? 한조 보세요.
마, 한조!
라인 막 돌았나?
나이스. 아니, 근데, 젠야타 해주면 안 됩니까?
예. 예. 지금 뚫은 게 지금 무슨 이유라 생각하십니까?
이만하게 해주니까 좋을 것 같은데.
지금 젠야타 안 했으면, 아, 젠야타 했으면 못 밀었습니다, 이거.
아, 제가 원래 바티스트 존나 싫어하고, 바티스트 막 힐 하는 척 하면서 딜링만 존나게 쳐박으니까 존나 짜증나더라고.
예. 죄송한데 지금 당신 자리야 하는 거 보면은 제가 자리야를 좀 싫어할 수 있게 될 것 같은데요. 알았습니다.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 게임 좀 심각하게 할게요. 예, 잔인하게.
근데 우리 팀보에 우리 3명밖에 없노. 절다 있네. 팀보 좀 다 호출해주면 안 되노?
팀보 자리해라 뭐하노? 어? 새끼들 자리 안 하나? 자리야님 근데 진짜 궁금한데 자탄이 왜 안 차나요?
아니, 자탄이 안 찬다.
말만 존내 많은데 이거 자리야가 실속이 없는데.
아, 나 지금 긴장해가지고 손 존나 후두두두 떨리네.
김장 겨울철 아닌데 김창 와노? 에임이 안 맞는다. 거점 밟아라 거점. 라인님 거점이 먼저입니다.
B, 아누비스는 B부터야.
항상.
오, 할만하네.
자리야 부조화, 자리야 부조화. 그렇지.
나이스.
살아있는데. 정크 잡아라.
뒤에 정크 있는데, 뒤에 정크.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나이스.
이거
위도 부활했어요, 위도.
둥글게 둥글게 하고 있어요. 예.
아, 좋아요. 2층에 하나.
야, 이거 젠야타 이거.
나이스. 까붙다. 메르시 원.
와, 아니 자리야님 이거 님 자리야 하는 거 좀 심각하게 고민해봐야 되겠는데요. 3분 20초 됐는데 궁이 없는 거네 처음 보는데.
아니, 윈스턴으로 마스터 갔는데 자리야로 좀 찍으려니까 힘드네.
예.
홍 홍 좀 이해 안 되나?
힘든 게 아니고 많이 힘든 것 같은데. 야, 살아있네.
와, 무슨 이거?
어? 무슨 일이고 이거? 어?
마 조용히 해라. 자리야가 마 이거 한탄을 위해서 어? 조용히 해라.
그래.
다 땄다.
자리해라, 자리해라.
마 캐리 아이가. 이것이 바로 캐리 아이가.
그래, 좋다 아이가.
그래 좋다 이가.
왜?
으이 가자.
그래, 좋다 아이가.
좋다 인겨. 가자. 좋다 이가. 아 야무지다.
<laughs> 예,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했습니다. 바빠요.
예, 오케이. 살아있네. 아, 방송하시는 분입니다, 여러분들. 트위치에서 하고 있고요. 스트리머 쓰마라고. 이거 게임을 한 것 같지가 않고 그냥 말만 한 것 같은데 방금.
이거 의심스러운데.
무슨 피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나 왜 뒤지는데 이거? 어? 나 씨발 콩알탄 맞고 뒤졌는데? 존나 하찮게 뒤졌네. 2층 봅시다 형님들. 둔피 일단 잡아놨고요. 팀보입니다. 와! 슈퍼점프! 왜? 뭔데 방금? 왜 버그가? 셀을 생각하면 있는 그런.
우린 깐부잖아.
아니 이건 아니잖아요!
제발 그만해.
이상하다. 분명히 내가 맥크리를 여기서 좀 채울게요.
에라 모르겠다.
이상하다. 죄송한데 팀원 여러분들이 도대체 어디에 뭐 화자가 있나요? 왜 이래? 이상하다. 오케이. 오씨, 한조. 한조 미러전 갈게요. 따끔한 맛을 보여줘야겠어. 왜? 이상하다.
구독 눌렀어? 꾹!